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에 살고 있는 치치라고 합니다. 원래는 서울에서 살았고 이천으로 이사 온 지는 3년 차가 되었어요. 평생 서울을 벗어나서는 못 살 것 같은 제가 이천으로 오게 된 계기는 구해줘홈즈 덕분이었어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옥상에서 정원 가꾸기를 취미로 삼았는데 호기심 반 진심 반으로 마당 정원을 가꿀 수 있는 장소를 찾아볼까 하고 신청했던 사연이 덜컥 선정이 되었고, 방송에서 찾아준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사를 오게 되면서 이천 주민이 되었습니다. 고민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모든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진 서울을 떠나서 잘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이사 직전까지도 계속 있었는데 2년이 넘도록 살아보니 지금은 오히려 왜 이렇게 늦게 이사를 왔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삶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천은 쌀이 특산품인 만큼 벼가 잘 자랄 정도로 물과 햇빛이 풍부한 지역이에요. 당연히 마당 정원을 가꾸고 싶어 결정한 이사였기 때문에 가장 최우선은 정원을 만드는 일이었고, 정원을 가꾸는 데 있어서 자연 환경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제게는 정말 중요한 요소였어요. 이건 직접 살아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정보인데, 가뭄이나 폭우, 태풍 등의 자연재해가 발생하더라도 이천은 묘하게 큰 피해가 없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물론 삶 자체를 자연과 붙어 지내다 보니 최근에는 정말 무섭도록 기후가 빠르게 변하는 것이 온몸으로 느껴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재해 피해가 거의 없다는 점은 재해 대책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는 지방에서 사는 사람으로서는 어느 정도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방패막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교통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 생활권이 서울과 이천인데 고속도로가 잘 되어 있어 목적지까지 1시간 30분 이내로 방문이 가능하고 출근을 강남 쪽으로 하는데 이천역에서 1시간 이내로 도착이 가능하다 보니 오히려 서울에서 살며 출근할 때보다 더 빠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시내까지 차로 10분 정도 거리인데 서울처럼 차가 막히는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20분 내외면 갈 수 있어 이동 시간에 대한 스트레스도 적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곳에 이사와서 무엇보다 좋은 점은 마을 자체였어요. 사실 외지로 이사를 갈 때에는 지역의 텃세나 이웃 간의 트러블이 걱정이 되는데 이사 후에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고 고즈넉하고 조용하지만 아기자기한 마을 이미지가 너무 좋아서 매일같이 하는 집 앞 산책이지만 매일같이 힐링이 되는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을이 발전하고 집값이 올라가려면 동네가 변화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유입이 되는 게 좋겠지만 저는 이 동네가 변하지 않고 이 모습을 유지하면 좋겠어요. 지난해 봄에는 조성한 지 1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다행히 정원이 자리를 잘 잡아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지금 보면 정말 우리 집이 이랬었나 싶을 정도로 꿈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여름부터는 이웃 주민들과 함께 단지 앞 개천에 꽃을 심었어요. 아무래도 인적이 많지 않은 동네다 보니 정비가 잘 되지 않아 잡초가 무성했는데 비록 길가에만 꽃을 심었지만 그래도 동네 분위기가 훨씬 예뻐지더라고요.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올해엔 꽃나무를 심어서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계속 피어있는 동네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이번 겨울엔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어요. 눈이 내리는 모습도 정말 예쁘지만 이제는 얼른 봄이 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